Lately I've been thinking about the choices I have made and doubt the life I've chosen for myself. I wonder how it would pan out if I stuck to the status quo and stayed in England. Never know, but when I see my friends, I see them with this go and go. It seems they can touch the world. I guess I'll never know, never know, never know. Would that be me if I stayed in my city? Red, blue and green. Is that how my life would be? Is that how my life would be?
잔머리가 너무 많아요, 진짜. 여름이라 제가 진짜 여름에 머리가 감당이 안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반곱슬에 머리 숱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여름에는 머리를 그냥 버립니다. 고데기 안 해요. <laughs> 어차피 해봤자 소나기 오면 진짜 말짱 도루묵이어가지고 앞머리만 좀 하고 나가요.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아닌데. 노래 나왔나? 세럼 보신 분. 코달리 세럼이에요. 필립 헤라. Loving you and I don't like to.
마지막으로 립은 진짜 요즘 맨날 바르는 이 베네피트 차차 틴트. 한창 유행할 때 바르다가 안 바르고 선물 받아서 쓰고 있는데 진짜 여름에 찰떡! 진짜 여쿨 컬러인 것 같아요. 사실 잘 몰라요. <laughs> 빗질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빗질을 이렇게 해주고 그냥 묶을까요? 머리 안 묶은 지도 진짜 오래됐다. 짠! 완성! 조금 덜 부시시하죠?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이번 택배는 무엇이냐 하면 어제도 진짜 땀을 한 바가지는 흘렸는데요. 여름 옷들 기본템이 필요했는데 좋은 기회로 브랜드 온츠랑 협업을 하게 됐어요. 예! 한번 거울 앞에서 뜯어볼게요. 첫 번째는 이 온츠의 볼캡이고요. 흰색 반팔 크롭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반팔 니트입니다. 일단 이 볼캡은 대학원생 필수템이죠. <laughs> 이렇게 생얼로 연구실에 갈 때나 머리가 약간 난리가 났을 때 그럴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써보면 약간 이렇게 생얼도 잘 가려질 것 같고 얼굴 작아 보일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마음에 들고요. 디자인 자체도 엄청 심플해요. 그냥 블랙 기본 컬러에 이렇게 가운데 로고가 멋스럽게 있어가지고 데일리 룩에 포인트 주기 엄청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 흰색 크롭티인데요. 요즘 제가 또 슬랙스에 빠졌는데 기본 티로 받쳐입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길이 자체가 엄청 부담스러운 그런 기장의 크롭티가 아니고 바지 입을 때 상의가 엄청 길면 안에 넣어서 입기 힘들잖아요. 이 친구는 길이가 크롭이어가지고 받쳐 입기 엄청 편할 것 같고요. 티셔츠 면 자체가 흐물흐물한 재질이 아니어가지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반팔 니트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색감에 반했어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채도가 좀 낮은 파스텔 그린 톤이고 흔치 않은 색이어가지고 바로 픽했습니다. 이렇게 엄청 얇고 또 재질이 시원한 그런 촉감이에요. 또 핏도 엄청 막 이렇게 달라붙는 그런 핏이 아니라 베이직한 그런 핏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데일리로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만 조금 힘들군요. <laughs>
다시 너무 싫어한대.
와, 진짜 맛있겠다.
그 얘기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 하는 거. 잘생겼어?
튀김도 많다.
저기 등대는 공일로 오면은
오징어를 좋아하잖아. 이거 쭈꾸미랑.
처음에 피지컬에 들어왔을 때 기도하고 그냥 재판 잘 돼. 얼마 안 남은 방구야.
I hate 미나리. 너무 건강한 맛이야.
나 바보야.
소스가 중화시켜.
내 친구가 핑사탕 얘기해놓고 그래.
심심할 것. 감사합니다.
그냥 안전이 안 나.
뜨겁지?
근데 내 친구가 그리고 걔가 그게 전문도 아니고. 근데 걔가 그걸 놓친 거야.
뭐 난 거야.
뭐 난 거네.
아파. 빡빡 문질러. 뭐 난 거야. 튀김이 더 맛있다.
짜란! 오늘의 개오티기입니다. 오늘은 위에는 요 온츠 흰색 반팔 크롭티를 입어줬고요. 밑에는 요 약간 네이비 그레이색의 슬랙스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100만 년 만에 머리를 묶었어요. <laughs> 짠! 저는 요 크롭티에 핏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뭔가 약간 적당히 핏되면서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짠! 귀여워.
만든 소스랑 꼬마 김밥들. 터지면 안 되는데. 응? 맛있어. 겨자를 너무 많이.
You're feeling a lot of pain right now.
얼마나 존심 상하겠어.
아, 엄마랑 딸 사이에도 그런 게 있어?
나는 그건 모르겠고. 한 일주일이나 열흘 가서 연락할게. 핸드폰이 잘 안 터지네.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 뭘 그렇게 어렵게 해서.
아, 진짜. 아, 나가, 나가.
야야야, 니네 시끄러우니까 그냥 집에 가, 집에 가. 놈의 잡초는
맛있겠다.
감자빵 만드는 법.
마스크 여기 있다. 저 오랜만에 가는데 정말 가기 싫네요. <laughs> 짠! 오늘의 KOTD. 오늘은 이렇게 온츠 볼캡을 썼습니다. 이 볼캡 깊이가 엄청 깊어가지고 머리랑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아서 <laughs> 완전 만족합니다. 논문 심사가 끝났지만 이제 진짜 final로 최종적으로 제출하는 과정이 남아서 그거 좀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You got me in my zone. If you don't mind that I'm asking.
오늘은 요 온츠 반팔 니트랑 얘는 요런 약간 wide? 약간 스트레이트 일자 핏의 진을 입었어요. 니트 색감이 진짜 예쁘죠? 딱 떨어지는 그런 핏이어서 약간 클래식한 느낌으로 formal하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래 이제 슬랙스를 입고 하면은 활용도가 되게 좋은 그런 daily look인 것 같아요.
저 선물이에요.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빈손으로 해도 되는데.
아유, 아니에요. 딱 이렇게 카메라도 또 들고 계신데 어떻게 제가 빈손으로.
<laughs> 빠바람빠.
야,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정말. 아, 이거 뭐야? 아, 귀여워.
귀엽지?
너무 귀여워.
나도 요새 계속 살려고 하고 있는데.
나 이거 엄청 큰 거밖에 없거든.
근데 이게 조그만 것도 귀엽더라. 어.
여기다 놓으면은 이런 데나 저런 데 놓으면 진짜 좋겠다.
응, 응.
고마워 언니, 잘 쓸게.
바로.
빨리 뭐 먹을까?
넹, 나 내일 핸드폰, 아, 어, 뭐, 나 간단히 크로플 같은 거 먹고 와서.
배고프지 언니?
야, 그래, 프로로 해야겠다.
프로다 프로. 진짜 맥스 진짜 먹게.
내일 프로로 하나 뽑아올게.
응.
응.
난 일단 메뉴를 고르면서 얘기해볼까?
아, 맞다. 응.
왜냐면 또 오는데 또 시간이 그러면 일단 우리 그때 초밥 얘기했으니까.
가나 편집 잘하고 있네. 정말 초밥 맛있었고.
아, 내가 아는 먹어본 데가 이거 내가 먹었던 게 이거.
어, 어. 응. 방어, 연어, 붉은 살도 잘 못 먹지 않냐, 너?
응, 맞아 맞아.
지금. 너 배 얼마나 고파?
나 그냥 그래.
그래?
아니면 딴 데 볼까?
후기 알려드리는 거 아닌가 몰라요. <gasps> 맛있겠다.
기대할게요. 오.
광어. 어린이 초밥.
아, 맛있겠다. 인상 깊었거든.
약간 역대급으로 토를 진짜 8번 했어.
진짜? 이거 잘못 먹고?
오마카세에서. 그게 한 2, 3년 전?
그 뒤로는
2년 전 옛날이랑 완전 달라.
그래. 조심히 먹어. 나도 한번 근데 봐놔야 될 수도 있겠다. 아니, 얼굴이 나날이 좋아지고 있어.
진짜?
어.
학주준이랑 달라?
색, 그 피부 화장 속에 <laughs> 피부색이라 해야 되나? 뭔지 알지?
톤이 밝아졌어?
톤 맞아. 지금 피부 톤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진짜 공감. 그건 언제야? 언제까지 줄여?
그거는 8월 중순. 슬슬 시작을 해야지.
어. 맛있다.
조미로물로 또 유부도 또 유부.
음.
나 유부 진짜 좋아하는데. 야미?
음. 역시 초딩 입맛. 이거지.
광어버섯도 맛있네.
가는 어린이.
숟가락 줄까 언니?
맛있는 거 맞죠, 수저가?
하지마 그런 거.
야, 옷 예쁘다. 어디 거야? <laughs> 정보 좀.
제가 또 이번에는 소고기 어쩌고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도 건져줄 실력이 안 되네. 나는 가은이가 못하는 걸 봤기 때문에 야무지게.
배운 사람은 다른가?
타산지석이라 해야지요. 크다. 있었는데. ERT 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거기 가보자.
응.
약간 성수 왜 안 되지 했는데 말하는 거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안 뜨는구나.
잠깐만. 내 거, 아, 내가 셀룰러 꺼놨어.
아, 얼마나 큰지?
이거 진짜 깜짝 놀라.
나 언니 에어팟
너에게 이 완전 크림 크림. 주고 먹어야 돼? 제가 내일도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왜?
안 먹어. 근데 여름이라 그런 것 같아. 원래 입맛이 없어.
나도.
어.
나도 겨울에 찌고 여름에 빠져.
맞아, 맞아. 아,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이게 약간 내가 뭐가 텁텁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끝맛이 탄맛이 나.
어떠한 번뇌에서 벗어났어.
가은이 혼자 살면서 너무 명상 그런 거 한 거 아니야?
번뇌에서 벗어났어.
나 명상 다니고 싶어.
나도.
명상 다닐래?
나 좋아.
너무 하고 싶어. 나 하면서
너무 잡생각이 많지.
온전 생각에서 벗어나서 약간 좀 온전.
아까 받은 선물을 언박싱 해볼까요? 심심한데. 짠! 완전 미니미하고 너무 귀여운 거를 언니가 줘가지고 레몬 라벤더. 헉, 이거 비슷한 것 같은데? 에다가 감사합니다. Excellent. 아까 사왔어요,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바닐라 맛.
나 다시 안 보고 싶었어?
어머머. 어머머. 쉽지 않네.
하나씩 보내라. 다시 봤어.
저런 거에
나 여자친구 없는데.
넘어가면 안 돼. 짠! 오늘의 개오티디. 아메리카노랑 그린티 오설록 과자를 한 개 주워 먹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향수는 오랜만에 리스. 뚜껑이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분명히 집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구만. 이런 쬐끄만 과자에 부서졌다. 나가볼게요. 안녕.
It's kinda crazy, the kinds of things life throws at you. I never knew I'd feel so safe in your arms. Now you're all I need. It wasn't long before I knew that I fell for you and you had my heart. As fast as the seasons changed, my heart was stolen. Parts of me that were